아빠마마보다 무서워? 어? 이건 아빠마
왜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지나가?
여기 지나가면 돼.
그냥 지나가.
어.
어. 아빠마마보다 무서워? 이건
언제 끝나?
원래 얘는 있었어.
언제 끝나? 언제 끝나?
아,
아하, 아, 피가 왜 이렇게 많아? 살인마야? 산타?
아까 시긴 한다 그랬어.
앞에 봐, 앞에 봐, 봐봐. 가야 돼. 여기서 우리가 도와줄게. 도와줄 수 있어, 이걸. 탈출하려면 좀 도와줘야 돼, 여기서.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안, 안 볼래.
그가 온.
안 볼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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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아, 봐야 돼, 이걸! 아, 진짜 봐줘, 제발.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사람이야, 그냥 사람.
어.
앞으로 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여기가 쌍타 오면 숨는데. 이거 터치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숨으면 돼. 이렇게.
응.
나 여기 숨었으면 안 되지?
아, 이제 찾아야 돼, 쟤.
어, 야, 뒤에 상자 있다.
어?
일어나, 여기 상자 있어.
유리병이야.
여기가 제조하는 곳이야.
지금 제조해야 돼?
아니, 재료가 없잖아.
근데 찾아야 돼?
어.
아! 근데 산타가 원래 그렇게 다리가 길었나? 나 여기 아까 뭐 지나갔어.
응? 아니야, 우리야, 우리.
뭔 소리야, 니네, 니, 내 뭐 지나갔다 했잖아.
어서 재료를 찾으라고.
찾으라고!
어, 뭐야.
또.
아, 뭐야. 얘 사무로 안에 그냥 숨어있는데?
야!
내가 두 개 찾았으면 됐잖아. 나머지 하나 니네가 찾아봐.
어서 찾아.
됐어, 하나씩 들어. 전쟁이다. 벽난로에 던지래, 그거.
정말로?
물병 있던 그 물 퍼는 거 보세.
오!
아, 오히려 좋아. 이거 하나, 둘, 셋 하면 던지는 거야. 하나, 둘, 셋.
어, 누가 먼저 던졌는데?
나요.
아, 어쩔 수 없어. 오이, 쉣. 하나만 잡혔어!
나 안 잡혔어.
지금 아니, 얘 다른 보잖아.
이가
왜 그래, 너?
아, 안 잡혔구나.
<laughs>
무식해.
소리, 소리 지르길래.
어, 뭐야?
어, 뭔가 안 좋은 꿈을 꿨던 것 같은데?
오, 다시 평화로운 집이야.
어?
이게 평화로워? 이게 평화롭다고?